자, 부등식, 이와 같은 부등식을 만족하는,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이 x값을 구하라. 이 x값에 이 x값 중 자연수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이런 때는요, 뭘 해줘야 돼요? 다 이 루트, x가 루트 안에 들어갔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다 제곱을 해줍니다. 모든 항에다가 여기도 제곱하고 여기도 제곱할 겁니다. 그러면 이 점 오에 제곱하면 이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, 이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 하면 오, 이십오, 오, 이십, 백이십, 그 다음에 오, 이십, 그 다음에 이, 사, 그러면 오가 되겠네요. 그쵸? 그래서 육, 이, 오인데 점이 두 개 들어가죠. 육 점 이오가 됐네요. 그래서 육 점 이오보다는 크거나 같고, 얘 제곱했으면 뭐가 돼요? 루트 벗겨지는 거죠. 이분의 x, 그 다음에 삼을 제곱했는데 여기는 등호가 없죠. 그러면 삼을 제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? 구가 돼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누구예요? 여기 x값을 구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번엔 다 모든 항에다가 이를 곱해줄 겁니다. 그래서 이를 곱해주세요. 이를 다 곱해봅시다. 여기다도 이를 곱하고 여기다도 여기다도. 그러면 십팔이 되겠죠, 여기는. 자, 육 점 이오에다가 이를 곱하면 십 얼마가 돼요? 십이 점 오가 되겠네요. 여러분 직접 계산하셔야 됩니다. 계산 안 되시는 분은 십이 점 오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약분되니까 x만 되겠죠. 자, 이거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. 그래서 십삼부터네요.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은 등호가 없죠. 그쵸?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우리가 빼주고. 그래서 전체 다섯 개 가지고 정, 정답 이 번 다섯 가지, 다섯 개.